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이백구십구 강으로 항상 상자에 관련된 단어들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의 중심 한자와 그에 관련된 여덟 개의 단어들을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심 글자로서 항상 상자입니다. 항상 상자는 항상, 늘, 언제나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항상 상자는 오리의 상자에 해당되는 하늘에 크게 팔 벌려 감사하고 있는 이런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오리의 상자는 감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을 의미하는 두건 건자가 있습니다. 머리에 두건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보통 사람인 것이죠. 상류층 사람들은 머리에 두건을 쓰지 않습니다. 일반 서민들이 두건을 쓰고 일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두건은 보통 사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건 건자가 붓으로 쓰이면 보통 사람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항상상자여서 항상상자가 표현하는 그 항상은 사람들은 항상 감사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처럼 작은 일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이 항상 상자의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큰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한다면 우리 삶은 너무 삭막할 것입니다. 작은 일에 감사하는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고 그 생활이 행복한 생활인 것이지요. 이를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항상상자입니다. 이 항상상자는 세트한자 백십이 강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세트한자 백십이 강을 보시면 복의 흐름 속에서 감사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는 과정들을 세트한자로 풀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상자를 사용하는 단어 중에서 첫 번째 볼 글자는 정상입니다. 정상이라는 말 있죠. 정상이란 말은 특별한 변동이나 탈이 없이 제대로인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를 정자를 보겠습니다. 바를 정자는 바르다 또는 정당하다 등의 의미가 있죠. 바를 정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하늘을 의미하는 한일자가 있습니다. 또 그칠 지자에 해당되는 서 있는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처럼 늠름한 군인이 정자세로 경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바를 정자의 표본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이미지가 바를 정자여서 바를 정자가 표현하는 그 바른 것은 하늘을 보며 정지한 모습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정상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정상이라는 단어의 중심은 항상 상자이죠. 이 항상 상자가 바르게 서 있는 게 정상입니다. 이 중에서 바를 정자가 표현하는 그 바른 것은 하늘을 보며 정지한 모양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늘을 기준으로 똑바로 서 있는 자세가 정상인 것이죠. 또 항상 상자가 표현하는 그 항상은 작은 일에 감사하는 생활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상사의 평안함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은 하늘을 기준으로 바로 선자세인 것이고 항상 상자는 매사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입니다. 그러므로 정상이라는 것은 보통 생활이 제대로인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이 보통의 생활이 바르게 서 있는 게 정상입니다. 이번에는 이상을 보겠습니다. 이상은 달을 이자에 항상 상자로 구성되어서 정상적인 상태와 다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를 이자입니다. 다를 이자는 다르다 또는 달리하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다를 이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밭전자에 해당되는 삶의 터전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러 모양의 삶의 터전이지요. 또 함께 공자에 해당되는 함께 있는 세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다를 이자여서 다를 이자가 표현하는 그 다른 것은 삶의 터전을 함께 사용해도 생각이 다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몸은 같이 있지만 생각이 다른 그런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한 공간에서 으쌰으쌰 하고 있지만 그 속내는 다 다른 것이죠. 그 공간에 같이 있는 이유가 똑같지 않다라는 것이죠. 목표가 다른 것이고 다만 수단으로서 그 공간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것이죠. 다를 이자는 한 공간에 있는 사람이라도 생각이 각각 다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다를 이자는 세트한자 백삼십일 강에서 자세히 다룬 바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를 이자가 표현하는 그 다른 것은 삶의 터전을 함께 사용해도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교 대상이 서로 같지 않다라고 할 때 다를 이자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상이라는 말 중에 다를 이자는 비교 대상과 같지 아니한 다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인 것이지요. 그래서 이상은 보통의 생활과 다른 상태인 것이지요. 비상을 보겠습니다. 비상은 아닐 비자의 항상 상자입니다. 그래서 애사롭지 않다, 정상과 다르다라고 할 때 비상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닐 비자를 보겠습니다. 아닐 비자는 아니다, 나쁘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닐 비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뚫을 꼴자가 두 번 있습니다. 뚫을 꼴자는 사람을 의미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있는 것이고 또 석삼자가 두 번 있습니다. 두 사람의 의견이 세 번씩이나 다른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방향을 표현하는 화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아닐 비자여서 아닐 비자가 표현하는 그 아닌 것은 두 사람이 세 번씩 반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삼세 번이라는 말이 있죠. 세 번씩이나 물었는데 세 번 모두 의견이 다르면 그거는 절대 아닌 것입니다. 완전히 다르다는 그런 뜻입니다. 비상이라는 말 중에 아닐 비자가 표현하는 그 아닌 것은 세 번씩 반대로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서로의 의견이 완전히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상자는 평안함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상이라는 말 중에 아닐 비자는 서로 의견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는 것이어서 비상은 보통의 생활과 틀린 상태입니다. 완전히 다른 것이죠. 보통의 생활과 완전히 다른 것이 비상입니다. 불상을 보겠습니다. 불상은 아니불자의 항상 상자입니다. 처지가 안되고 애처로울 때 불쌍하다고 하는 것이지요. 아니불자를 보겠습니다. 아니불자는 아니다 또는 못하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니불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한일자에 해당되는 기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장대 높이 뛰기에 장대가 기준이 되는 것이죠. 또 작을 소자에 해당되는 조금밖에 없는 식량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겨우 두 손에 올릴 만한 작은 양의 식량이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바로 아닐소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아니불자여서 아니불자가 표현하는 그 아닌 것은 기준보다 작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닌 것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떤 기준이 있는데 그보다 작아서 아닌 것이 아니불자입니다. 육십 점을 맞아야 되는데 오십구 점만 맞으면 탈락이죠. 겨우 일 점이 부족할 뿐인데도 탈락인 것입니다. 이렇게 기준보다 작아서 아닌 것이 아니불자입니다.
불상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불쌍하다고 할 때 사용되는 말인데 이 불쌍하다라는 말은 순 우리말입니다. 그렇지만 한자로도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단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니불자가 표현하는 그 아닌 것은 기준보다 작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정해진 기준에 부족해서 아닌 것이 아니불자인 것이죠. 그리고 항상 상자는 평안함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불자는 기준보다 작아서 아닌 것이고 항상 상자는 매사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인 것이지요. 그래서 불쌍하다는 말은 보통의 생활보다 부족한 상태입니다. 보통의 상태를 어떤 것으로 정하냐에 따라서 그보다 작으면 불쌍한 것이죠. 나보다 가난한 사람은 불쌍하다 할 수 있고 인류의 보편적인 삶보다 부족하게 사는 것을 불쌍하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불쌍하다는 것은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모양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일상은 해일자의 항상 상자이죠. 그래서 일상은 날마다 반복되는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해일자라고도 부르는 날일자를 보겠습니다. 날일자는 날을 의미하고 태양이나 낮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해일자는 이런 태양의 모습을 형상화한 그런 글자입니다. 그래서 날일자가 표현하는 그 날은 태양의 모양을 형상화한 글자로서 태양이 떠있는 하루의 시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상자는 평안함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해일자는 해가 떠있는 하루의 시간인 것이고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일상이라는 말은 날마다 반복되는 보통의 생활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로 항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항상은 항상 항자에 항상 상자로 이루어져서 언제나 변함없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항상 항자입니다. 항상 항자는 항상 또는 변하지 않고 늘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항상 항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음심자에 해당되는 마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퍼질 긍자에 해당되는 널리 퍼지고 있는 햇빛의 모양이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항상항자여서 항상항자가 표현하는 그 항상이란 마음이 두루 퍼지는 모양입니다. 마음이 널리 퍼져서 여기저기 모두에 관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항상인 것이죠. 항상이란 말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뜻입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같은 마음일 때 그게 항상인 것이죠. 마음이 퍼진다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로 퍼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언제나 변함없다면 그게 바로 항상입니다. 붓으로 사용되는 퍼질 극자입니다. 퍼질 극자는 퍼지다, 뻗다, 두루라는 뜻도 있습니다. 퍼질 극자는 주로 붓으로 사용되는데 한일자와 날일자와 또 한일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위에 있는 한일자는 하늘을 의미하고 아래에 있는 한일자는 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해가 떠있는 그런 모양이죠. 하늘과 땅과 그 사이에 해가 있는 이런 모양이 퍼질 금자입니다. 그래서 퍼질 금자가 표현하는 그 퍼지는 것은 하늘과 땅에 햇빛이 비추는 그런 모양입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햇빛이 비추며 하늘과 땅을 온통 환하게 비추고 있는 그런 모양이 퍼질 금자인 것입니다. 항상 항자는 마음심자와 퍼질 금자가 결합해서 항상이란 마음이 두루 퍼지는 그런 모양인 것이지요. 항상이란 단어 중에 항상 항자는 마음이 두루 퍼지는 모양으로서 햇빛이 비추는 언제나 변함없는 나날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항상 상자는 일상사의 평안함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인 것이지요. 항상 항자는 해가 떠있는 변함없는 하루의 시간인 것이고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은 변함없이 반복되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범상하다는 말을 보겠습니다. 범상은 보통 범자에 항상 상자로 구성되어서 특별하지 않고 예사롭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보통 범자입니다. 보통 범자는 보통 또는 무릇, 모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범자는 안석괴자와 위치를 의미하는 점주자로 구성되었죠. 이런 이미지가 바로 보통 범자인데 이렇게 책상에 앉아있는 학생들의 모습인 것이죠. 보통 범자가 의미하는 그 보통이라는 말은 책상에 위치해 있을 때의 상황입니다. 교실에서 책상에 학생들이 앉아있으면 여러 학생들이 누가 누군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다 비슷비슷한 것이죠. 그 학생들이 일어나서 무언가를 할 때는 달라 보이지만 책상에 앉아있을 때는 누가 누군지 모를 만큼 비슷비슷하다, 보통이다, 무릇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가장 비슷해 보일 때가 바로 이 책상에 앉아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입니다. 같은 색깔 교복을 입고 같은 머리 스타일을 하면서 같은 모양으로 앉아있으면 누가 누군지 알 수 없을 만큼 평등한 것이죠. 누구나 보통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보통 범자입니다. 보통 범자가 의미하는 그 보통은 책상에 위치해 있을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평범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항상 상자는 일상사의 평안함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범자는 책상에 앉아있는 학생처럼 구분이 안 되는 보통을 말하는 것이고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범상은 여전히 진행되는 보통의 생활입니다. 통상을 보겠습니다. 통상은 뚫을 통자에 항상 상자입니다. 그래서 통상이라는 말은 특별하지 않고 예사적이다, 일상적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통할 통자입니다. 통할 통자는 통하다 또는 알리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통할 통자는 갈착자와 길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이처럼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의 모양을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통할 통자이죠. 그래서 통할 통자가 표현하는 그 통하는 것은 길로 갈 수 있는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딘가 길이 나 있다면 이쪽과 저쪽이 통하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통할 통자입니다. 사람들이 서로 교류하고 소통을 하려면 통해야 됩니다. 그 통하려면 길이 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도로가 나 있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통할 통자는 막힌 것을 뚫어주는 그런 모양으로서 길로 갈 수 있는 상황이 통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통상입니다. 통상이라는 말 중에 통할 통자가 표현하는 그 통하는 것은 갈 수 있는 길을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양쪽이 막힘없이 트여서 목적지로 갈 수 있는 길이 통할 통자의 모습입니다. 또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통할 통자는 뚫린 길처럼 어제와 같은 오늘을 말하는 것이고 항상 상자는 매사에 감사하는 보통의 생활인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통상은 지난날처럼 반복되는 보통의 생활입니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도 그런 생활이라면 그게 바로 통상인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항상 상자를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여덟 개의 단어를 살펴봤습니다. 이 중에서 중심이 되는 글자는 항상 상자이지요. 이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의 생활이 바르면 정상입니다. 정상 수업이다, 정상 활동이다 라고 할 때 그 보통의 생활이 바르게 서 있을 때 수업이 바르게 진행되고 있으면 정상 수업인 것이고, 활동이 바르게 진행된다면 그게 정상 활동인 것이죠. 이럴 때 바로 정상이라는 말이 사용되는 것이죠. 또 보통의 생활이 다르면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상 반응이다 또는 이상 행동이다 할 때 그 정상적인 행동과 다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것과 좀 다르지만 틀린 것도 있습니다. 보통의 생활과 틀린 것을 비상이라고 합니다. 비상구다 또는 비상등이다, 비상식적이다 라고 말할 때 그 비상은 보통의 생활과 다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그 생활과 결이 다른 그런 모습인 것이죠. 보통의 생활과 부, 보통의 생활보다 부족하면 그걸 불상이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순 우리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한자로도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어떤 보통의 기준이 있다라고 상정했을 때 그보다 부족하게 생활하는 것이 불쌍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보면서 불쌍하게 여겨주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참 긍휼한 사람이고 인간은 가장 보편적이고 선한 마음을 가졌다 할 것입니다. 또한 보통의 생활이 날마다 반복되는 것을 일상이라고 합니다. 일상회복이라는 말이 요즘처럼 귀할 데가 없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그 생활로 가는 게 일상인 것이죠. 일상생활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행복을 찾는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의 생활이 보통처럼 진행되는 것을 범상이라고 합니다. 어제나 그전의 생활이 오늘도 그렇게 진행된다면 그게 바로 범상인 것입니다. 보통의 생활이 언제나처럼 변함없으면 그걸 항상이라고 합니다. 시간적으로 끊임없이 진행되는 것이 항상입니다. 또 보통의 생활이 늘 있는 일이라면 그게 바로 통상입니다. 이 통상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입는 옷을 통상복이라고 하죠. 이럴 때 많이 사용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항상 상자는 보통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보통의 생활이 바른 것이 정상이고 이상과 비상과 불상은 뭔가 결이 다른 그런 상황인 것이죠. 또 일상과 범상과 항상과 통상은 거의 비슷한 의미인 것인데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되는 그런 단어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보통의 생활을 강조하는 항상 상을 중심으로 하는 여덟 개의 단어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보통의 생활처럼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